웬만한 게 김치야. 김치만 넣어도.
김치 좋지. 근데 김치 간간해요.
에, 아니 그거 상관없어요. 간간하든 어찌든 상관없어. 조금만 넣을 거니까. 내가 원하는 것은
그거 있어 봐.
한 2만 살짝 넣으면 돼.
상을 어디다 펴야지? 텐트 안에서 먹어요?
아니, 뭐 여기 또 되잖아.
그거 평편해?
응, 상관없지 뭐.
미끼 있어?
에?
미끼 있어?
네, 다 살아있어요.
에. 살아있네. 응.
이 빨간 걸 눌러야 되는가? 이걸 눌러야 이제 동영상
찍혀. 세로로 찍어봐.
응.
아씨. 나도 봤거든.
그렇게 하고 이제 소리볼트는 이거 뭐.
아, 이게.
이걸로 해나?
이게 안 됐었구나. 가만 있어봐. 아, 떨어지고 가. 어쨌든. 아, 추릴 때 휘어졌는데.
네. 응. 확 휘었어. 난 거의 처박은 줄 알았더니. 아, 아깝네.
이야, 진짜. 몇 시야, 지금? 아, 모처럼 입질 왔는데, 지금. 잠깐만요. 그러면 이제. 뭔 모닥불 있다고?
아, 여기 있어. 앉아봐요.
응? 화롯대에다 펴야지.
응?
화롯대에다.
아이, 자.
응.
이거 소리가 뭔가, 인자 소리 들리겠네.
바늘을 좀 끊어봐. 가위 좀 갖고 와봐요.
예, 예, 가위 여기 있습니다.
아우.
자.
예, 저 바늘을 잘라.
예, 자, 여기를 잘라?
예.
여기?
예, 잘라버려, 그냥.
응.
오이씨.
자, 너무 깊이 삼킨 바람에.
섬진강의 아침이 밝았습니다. 어제 10시 좀 넘어서 장에 한 마리 잡고 그 뒤로는 지금 라인을 살펴봤더니 그 뒤로는 자동빵도 기대감이 없네요. 일단은 한번 채비를 다 한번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이건 10시까지 3번 정도 입질은 받았는데요. 그 중에 이제 좀 작은 거지만 한 마리 잡았습니다.
그대로 박혔는데.
12대 채비를 다 회수를 했는데요. 그 뒤로는 입질이 없었나 봐요. 자동빵도 없었네요. 그래도 어제 저녁에 입질 3번 받고, 그 중에 비록 작지만 한 마리 잡아서 이 정도 만족하고요. <coughs> 자, 곧 해가 나네요. 이제 낚싯대 좀 말리고 이제 천천히 여유 좀 갖고 그래야 되겠어요.